사십오 문은 육십일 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과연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자신의 부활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히 뵙지 못하여 이를 믿지 못하던 제자 도마에게도 나타나셔서 부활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을 뜻합니까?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했던 동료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하던 도마에게 부활의 증거를 친히 보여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믿음이 있는 자가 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의 교훈과 예언을 통해 이미 부활을 말씀하셨으나 믿지 못하고 또 과연 예수님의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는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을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부활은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 사건을 목격한 증인들의 증언과 기타 증거들에 의하여 그 사건의 사실성이 입증됩니다. 예수님 자신이 부활을 예고하셨다는 사실과 제자들이 부활을 목도하고 이 소식을 죽음을 무릅쓰고 전하였다는 사실에 담겨있는 증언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인격과 성품, 또한 성경 전체의 신학적 구조 등은 부활을 사실이라고 말해줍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은 부활 사건 이후를 살아가는 모든 세대들에게 성경의 증거에 의하여 의심이 없이 부활을 믿도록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제자들의 증언은 어떠하였나요? 사도 베드로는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즈음에 행한 자신의 설교에서 이르기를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행한 설교에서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부활의 증언을 잘 요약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사도들의 증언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며, 이것은 결국 예수님과 사도들을 거짓말하는 자 또는 과대망상증 환자로 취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부활에 대한 의심을 쫓아 예수님과 사도들을 거짓말하는 자로 간주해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과 사도들의 증언을 믿어야 하겠습니까? 어느 것이 옳겠습니까? 구원을 받는 자는 부활을 믿으며 그렇지 못한 자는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과 믿지 않는다는 것의 차이는 결코 단순한 믿음의 차이에 그치지 않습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의 차이는 부활의 유익을 받는가 아니면 받지 못하는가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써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주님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유익과 은택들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써 과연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셨음을 확증해 줍니다. 죄값으로 치르게 되는 사망의 심판은 털끝만큼도 모자람이 없이 완전히 죄값이 치러지기 전에는 면해질 수 없는 완전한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부활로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시고 죽음을 이기셨으며 그 죽으심으로써 얻으신 의에 우리로 참여하게 하시는 유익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관련하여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교훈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